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을 중심으로, 주님 앞에, 주님의 백성으로 흠이 없이 강건하게 기쁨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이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늘 바라보는 참된 이스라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주님 앞에 순종케 하시고 주님의 길을 참으로 흔들림 없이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하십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찬송을 같이 하십니다. 삼백사십이 장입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그 피 흘린 죄가 없으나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가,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지 못함, 태우, 태우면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보상할지니라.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그 이웃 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 집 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를 조사받을 것이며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 하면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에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만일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며 만일 찢겼으면 그것을 가져다가 증언할 것이요 그 찢긴 것에 대하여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그 임자가 함께 있지 아니할 때에 상하거나 죽으면 반드시 배상하려니와 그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 배상하지 아니할지니라. 만일 세낸 것이면 새로 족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율법을 주시면서 이제 함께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보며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 그 백성의 삶을, 함께 살아가는 삶을 율법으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면서 특별히 해가 당, 해를 입거나 불편함이 있거나 또는 손해를 끼쳤을 때 그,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대한 것을 말씀으로 지적해 주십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있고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광야에 들어온 지 채 삼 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 때고 앞으로 거의 사십 년을 이제 광야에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광야의 삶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자리에 정착하며 농경을 하고 경작을 하는 백성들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를 움직여야 되는 백성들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그리고 그 광야 가운데서 물을 내시면서 그들을 흡족하게 먹이시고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율법을 주시고 이런 규칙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꼭 지켜야 되는 법칙을 만드시는 것은 이 광야의 생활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을 때 그 땅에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너희는 내 백성이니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살아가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가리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보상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The Law of Restitution. 해를 당하고 피해를 봤을 때 그것을 어떻게 보상하도록 하느냐. 거기, 거기에 대한 가르침이고 법칙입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십시오.
여러 조항들이 있는데, 만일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거나 도둑질했는데 그 사람이 잡히거나, 아, 도둑질했는데 그 소나 양을 죽였어요. 그래서 잡거나 또는 팔면은 그 사람은 소 한 마리에 대해서 다섯 마리로, 그리고 양 한 마리에 대해서 네 마리로 갚아야 된다고 하는 법입니다. 두 번째는 이 절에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다고 합니다. 이것은 밤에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이에요. 우리말 번역에는 밤이라는 말이 빠졌는데, 밤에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봐서 그에게 그 도둑을 쳤다면 죄가 없다는 것이지만, 삼 절에 해 돋은 후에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해가, 해가 돋은 후에는, 해가 뜬 다음에 밝을 때에는 피를 흘리면 죄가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또 도둑은 남의 물건을 도둑, 도둑질한 사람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 물건에 대해서 도둑질한 것에 대해서 배상하지 못할, 그럴 배상할 만한 것이 능력이 없으면은 그 몸을, 몸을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도둑질한 것에 대해서 반드시 배상을 해야 됩니다. 또 도둑질한 것이 살아있으면, 살아있으면 아직도 도둑질한 것을 잡거나 죽이지 않고 살아있으면은 도둑질한 사람은 그 소나 나귀나 양을 막론하고 살아있는 것은 주인에게 돌릴 뿐만 아니라 갑절을 갚아야 됩니다. 또 사람이 포도원이나 밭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그 짐승을 자기 짐승을 놓아서 남의 밭에서 먹게 하였으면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밭에 가장 좋은 것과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을 해야 됩니다. 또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을 태우면, 불이 나서 다른 사람들의 곡식에 피해를 주면은 그 사람은, 불을 놓은 사람은 반드시 배상해야 됩니다. 사람이 돈이나 물품을 이웃에게 맡겼는데, 이웃에게 맡겼는데 그 이웃집에 도둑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도둑이 잡히면은 그 도둑은 갑절을 배상해야 되고 도둑이 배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도둑이 잡히지 아니, 아니했을 때, 여기 중요한 면이 있는데, 도둑이 잡히지 않아서 물, 남의 집을, 남의 집을 지키게 됐는데 그 집이 도둑 맞았습니다. 그런데 그 도둑이 잡히질 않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하느냐? 집 주인이 그 집을 맡긴 그 사람과 함께 재판장에게 갑니다. 그래서 그 재판장 앞에서 이 사람이 도둑질 했느냐, 도둑질 하지 않았느냐, 자기가 훔쳐가고도 남, 다른 도둑이 들어서 훔쳐갔다고 거짓말하는 것이냐, 아니면은 진짜 다른 도둑이 들었는데 그 도둑 맞은 것을 이제 찾지 못하고 있느냐, 이것을 재판장 앞에 가가지고 그 여부를 조사받고 판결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구 절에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나귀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다른 잃은 물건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보기를 그 물건을 잃어버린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말하기를 아, 이것이 내 것이다, 내가 잃어버린 것이다 라고 하면은 그걸 현재 가지고 있는 사람과 잃어버렸다고 하는 그 사람이 둘이 양편이 다 재판장 앞에 가서 재판장이 판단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면 죄가 있다고 재판장이 판단하는 사람은 갑절을 갚게 되는 것이에요. 여기 재판장이 나오는데 어, 이 재판장은 히브리 원어에 무엇이라고 썼냐면 엘로힘이라고 썼어요. 엘로힘, 깜짝 놀랄 만한 말입니다. 그냥 단순히 재판장이 아니에요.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엘로힘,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재판장 앞에 가서 그 판결이 어찌 되든지 그 판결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화해와 조정을 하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는 것이에요. 엘로힘께 가지고 가는 겁니다. 이 엘로힘이 재판장이에요. 다른 데서 이 재판장을 이야기할 때 구약성경 다른 부분에서는 엘로힘을 쓰질 않았어요. 그런데 여기에, 여기서는, 이 부분에서는 엘로힘 재판장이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하나님. 그래서 모든 이런 배상에 대한 분쟁이 있고 배상에 대해서 이렇게 갈등하고 있을 때 그것, 그것을 결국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보이시는 대로 해결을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재판장이 해결을 하면은 다시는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절과 십일 절에 이렇게 합니다. 사람이 나귀나 소나 양이나 다른 짐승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죽거나 상하거나 끌려가도 본 사람이 없으면 두 사람 사이에서 맡긴 자나 맡, 맡은 자나 두 사람 사이에서 손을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여호와께 맹세하면은 그 임자는 그대로 믿어야 되는 것이에요. 믿으라 합니다. 그 사람은 또 배상하지 않습니다. 남의 다른 사람의 짐승을 맡았는데 그 때에 짐승이 그 맡은 가축이나 짐승이 죽거나 상하면은 내가 손을 대지 않았다고 하나님 앞에 맹세하면은 주인은 그렇게 믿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이야. 하나님 앞에 맹세한 것이니까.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모든 것을 처리하라고 하는 것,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만일 자기, 자기에게서 도둑 맞았으면 임자에게 배상할 것입니다. 만약에 이웃이 도둑질한 것이 판명되면은 그 임자에게 배상할 것이에요. 당연한 것, 것이죠. 또 십삼 절에 만일 찢겼으면 다른 사람의 짐승과 가축을 맡았는데 찢겼다. 맹세에 의해서 찢겼으면은 찢어, 찢겨서 물려 죽었어요. 그러면은 그 물려 죽은 찢긴 것을 증거로 삼아, 삼아야 되고, 그리고 찢겼다고 증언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배상하지 않습니다. 만일 이웃에게 빌려온 것이 임자가 함께 있지 않을 때 상하거나 죽으면 배상해야 돼요. 반드시 배상해야 됩니다. 임자가 함께 있지 않을 때 나의 불찰로 그렇게 된 것이니까. 그런데 임자가 그것과 함께 있었으면은 배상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기의 불찰이 아니에요. 또 돈을 주고 빌려온 짐승이 사거나, 상하거나 죽으면은 그 빌려온 사람은 돈을 주고 빌려왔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배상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이 십오 절입니다. 이 여러 규정과 여러, 어, 이 법칙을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어디나 민족들에게는 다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우리 단군 팔, 팔금이라고 했던가요? 어, 단군의 팔조법, 단군 고조선 시대에 팔, 여덟 개 법칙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 중에 세 개가 전해져 내려온다고 하죠. 첫째는 살인한 자는 반드시 사형시켜라. 그리고 강도질한 자는 곡식으로 갚아야 된다. 그리고 도둑질한 자는 노비로 삼는다. 뭐 이러한 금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또 구약시대와 거의 동일한 시대에 있었던 이 함무라비 법전에 보시면은 렉스 탈리오니스라고 하는 이 동, 동, 어떤 해를 받으면 똑같이 갚아줘야 되는 그 법이 있었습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입니다. 해를 받은 만큼 해를 주면서 그 보복하는 것이에요. 성경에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만 그건 조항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그거를 뛰어넘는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왕으로서 주시는 것은 또 조금 다른 의미입니다.
첫 번째, 이 모든 계명은 어디로부터 하나님이 주시냐면은 너희는 애굽에서 종살이 하고 있었는데 내가 너희를 이끌어냈다. 나만이 너희들의 참된 하나님, 유일한 하나님이다. 이게 첫 계명을 주시고 그로부터 이제 다른 계명들이 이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너희의 하나님이시고 참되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니 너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을 모신 백성으로 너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엄하게 다스리십니다. 십계명을 주시면서 여덟 번째 계명이 도둑질하지 말라라는 것이고, 그리고 열 번째 계명이 남의 소유에 대해, 남이 소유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욕심을 품지 말라, 탐심을 가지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이거 큰 커다란 죄악이에요. 탐심을 가지고 도둑질하는 것, 그런 일들이 죄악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이 왕이신 하나님을 뵌 이스라엘에서는 이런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물건을 훔쳐갔을 때 물건을 물건으로 갚는, 보상하는 것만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 거기에 더욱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른 다른 뭐 함무라비 법전이라든지 다른 이 민족들의 있었던 그 법을 보면은 도둑질하면 어떻게 합니까? 처벌을 합니다. 도둑, 오른손이 도둑질해서 오른손을 자릅니다. 어떤 일이 있으면 신체에 해를 가합니다. 그러나 오늘날도 그런 일들을 하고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엄격, 엄격하게 죄에 대해서는 징벌을 하시면서 배상하게 하시고 그 짐을 반드시 갚도록 하시는데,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사람을 사랑하셔서 그 사람들을 품으시고 그 사람들을 살만한 길로 이끌어 가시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십니다. 그것이 법이에요. 도둑이 들어왔을 때 자신을 방어하기 위하여 쳐 죽입니다. 정당방어. 그럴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밤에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책임이 없는 것이에요. 자신을 지키기 위한 것. 또 재판장 앞에 가서 모든 것을 결정을 받아야 됩니다. 왜? 하나님 왕이시니까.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의해 가지고, 사람들의 판단에 의해 가지고, 사람들의 어떤 행함에 의해 가지고 이런 것들이 결정되고 어떤 보상과 보복이 이루어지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왕, 왕으로서 그 백성들을 다스려 가시는 것이에요.
살인한 자가 마땅히 죽어야 됩니다. 그러나 부지중에 살인하고 고의가 없이 살인했을 생명을 빼앗아갔을 경우에는 율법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냐면 도피성을 만들라고 하세요. 피할 길을 내시는 것이에요. 피난처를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무고한 생명을 또 해하지 않도록, 그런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백성들의 삶을 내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 길을 따르라. 행위, 어떤 행위와 어떤 그 행함에 대한 것, 일을 당했으니까 내가 이 일을 이렇게 보복한다. 내가 이런 해를 받았으니까 이렇게 보상을 해야 된다. 그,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이걸 주고 계시냐면, 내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다. 나를 바라봐라. 나를 의지하라. 나의 삶을 따라오라고 하시면서 율법을 주고 이 보상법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지키는 것이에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이면은 이러한 것은 오늘 우리들의 삶에서도 참 중요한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참된 이스라엘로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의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물론 도둑질과 탐심으로 인한 죄악을 범해서는 안 되지만 그런 것을 당했을 때에도 보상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찾아가야 되고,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고 인도하시는 길입니다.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철저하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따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재판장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도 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정결하게 죄악을 멀리하며 이 세상 습관을 이기며 탐심을 이기며 살아가야 되지만, 그러나 우리는 모든 일 가운데 우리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준이 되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이, 하나님이 살리시는 역사가 무엇인지를, 어떤 것인지를 알며 그것을 이루며 살아가야 되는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실제적으로 이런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는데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어떻게 모든 일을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지를 한번 깊게 생각하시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하게 세워져 가고 만들어져 가도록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우리 성도들의 삶에서도 이런, 이런 갈등과 이런 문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법보다 중요한 것, 그것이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아름다운 공동체, 믿음의, 믿음을 함께 살아가는 이스라엘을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입니다. 구체적으로 우리들의 삶의 부분들을 잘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부지런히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법칙대로 우리가 주인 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생명이시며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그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살다가 관계 가운데 해를 당하고 또 해를 주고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피해를 보고 어려울 때가 많이 있지만 그것이 우리의 기준을 따라 해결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 앞에 가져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이 특별함을 저희가 늘 가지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실제로 삶에서 이런 갈등과 이런 분쟁과 이런 아픔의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주장으로 갈등이 더 심해지고 고통이 더 심해지는 그런 일로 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자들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이 오늘도 주 앞에서 주님이 주시는 크신 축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과 호흡과 힘을 저희 모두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특별히 육신이 연약한 우리의 성도들, 지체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강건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용남 집사님 건강이 날로 날로 회복되고 모든 운동과 움직임이 자유롭게 될 수 있도록 치유하시고 그 치유의 속도가 참으로 급속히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양희숙 집사님 시동생께서 이제 일반 병실로 옮겨지며 참으로 기적과 같은 그 치유를 하나님이 이루고 계심을 감사를 드리오니 온전케 하시어 예수 믿고 주의 자녀되어 하나님을 위하여 그 남은 여생을 기쁨으로 영광스럽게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종신 집사님 강건하게 하시고, 이혜자 권사님 모든 연약함이 없게 하여 주시고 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을 강건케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의 모든 성도들의 가정마다 주님의 일을 감당하고 주님께 영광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부지런히 주 앞에 살 때 우리의 모든 일들이 주 앞에 영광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우리 삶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께 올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